사람이 한순간에 이렇게 떠날 수도 있는 거구나. 그걸 아내 장례를 치르면서 처음 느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아내가 밥을 차려줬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미역국에 직접 무친 콩나물 무침까지. 소금 너무 넣지 말라니까 하며 잔소리도 했죠. 그게 마지막 대화가 될 줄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점심 무렵 갑자기 집에서 쓰러졌고 일일구 구급차가 왔을 땐 이미 심장이 멈춰 있었습니다. 응급실에서도 병원 장례식장에서도 제 손으로 사망진단서라는 서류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순간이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서류 한 장으로 아내의 생이 마감되다니요. 삼일장을 치르는 동안 정신없이 사람들 맞고 조문 인사하고 빈소 정리하느라 정작 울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당황스러운 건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사망신고는 어디에 해야 하나요? 계좌는 누가 정지하죠? 국민연금은 끊겨요? 보험은 알아서 들어오나요? 질문이 빗발쳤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다 제가 해야 하더군요. 저는 박정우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둘입니다. 퇴직 전까지 주민센터에서 사회복지 공무원으로 삼십오 년을 일했습니다. 수천 명의 사망신고를 받았고 수백 명의 상속 민원을 처리했습니다. 어르신, 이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바로 저였죠. 그런데 막상 내 아내가 세상을 떠나니 제가 해왔던 그 수많은 설명들이 머릿속에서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남의 일일 땐 설명이었고 내 일이 되자 모든 게 충격이더군요. 이 이야기는 제가 아내를 떠나보낸 뒤 남겨진 사람이 해야만 했던 행정 절차들을 하나하나 되짚어 정리한 이야기입니다. 슬프지만 누군가는 겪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막상 닥치면 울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는 것, 그 사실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빈소 의자에 혼자 앉아 있으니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조문객들도 돌아가고 남은 건 향이 다 꺼져버린 향로 하나, 그리고 아내 이름이 적힌 영정 사진뿐이었죠. 그날 밤 장례식장에서 직원이 말하더군요. 내일 아침 일찍 사망신고부터 하셔야 해요. 나는 물었습니다. 그걸 제가 하나요? 가족 중 한 분이 직접 하셔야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사망신고. 한 사람의 죽음을 국가에 등록하는 행위. 그걸 남편인 제가 제 손으로 하러 가야 했습니다.
아내의 사망진단서를 봉투에 넣고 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출입문을 지나 복지민원과 창구 앞에 서는 순간 눈물이 또 북받쳐 올랐습니다. 여기서 근무했던 내 후배가 저를 알아보고 한쪽으로 자리를 비켜주더군요. 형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말에 그냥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사망신고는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하지만 그 서류를 한 장 한 장 꺼내는 순간 그게 얼마나 잔인한 절차인지 알게 됐습니다. 병원에서 발급받은 사망진단서 원본 한 부, 신고자인 제 신분증, 아내와 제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번호. 이걸 제출하니 컴퓨터에 사망이라는 문구가 뜨더군요. 아내의 이름 옆에 생년월일, 그리고 그 아래 사망일자. 디지털 글씨 몇 줄이 사람의 한 생을 끝맺는 방식이라는 게 너무 슬펐습니다. 이제 고인 명의의 은행 계좌나 보험 등은 자동으로 막힙니다. 창구 직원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망 사실이 국가 시스템에 등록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법적으로는 활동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 말이 뇌리에 박혔습니다. 이제 아내는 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된 겁니다. 나는 그날 처음으로 눈물이 아니라 행정이 사람을 지워버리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야 알게 됐습니다. 사망신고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가족이 처음으로 마주하는 이별의 확인서라는 걸요. 사망신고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가방 안에서 바스락거리는 봉투 소리가 났습니다. 아내의 사망진단서 원본과 제적 등본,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가 들어있는 봉투였습니다. 그 안엔 이제 더 이상 쓸모없는 이름이 하나 있었습니다. 며칠 뒤 국민연금공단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망신고가 접수되었기 때문에 이번 달부터 연금은 정지 처리됩니다. 짧은 한마디가 또다시 가슴을 덜컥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아내는 매달 국민연금을 받고 있었고 그 돈으로 식비도 쓰고 병원비도 냈습니다. 그런데 사망신고가 접수된 순간 국가 시스템은 냉정하게 연금을 차단했습니다. 단 한 푼도 더 나오지 않게 말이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장제비가 삼십만 원까지 지급될 수 있다는 안내도 받았습니다.
국민연금 장제비란 연금 수급자 혹은 가입기간 십 년 이상인 고인이 사망했을 때 유족에게 지급되는 일종의 위로금입니다. 삼십만 원. 많다면 많은 돈이고 적다면 적은 돈입니다. 하지만 삼일장을 치르고 나면 그 삼십만 원조차도 꼭 필요한 금액이 됩니다. 신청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사망진단서, 가족관계 증명서, 제 신분증, 아내의 연금번호, 이걸 챙겨서 국민연금공단에 방문했습니다. 창구 직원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계좌로 입금되기까지는 일 주에서 이 주 걸립니다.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마음속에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죽는 순간 연금은 끊기는데 그에 대한 위로금은 기다려야 하는구나. 참 이상했어요. 죽음은 즉각 반영되는데 위로는 늘 시간이 걸린다는 걸 그날 실감했습니다. 게다가 연금 수급 중에 사망한 사실을 제때 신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부정수급으로 몰려 그동안 받은 연금을 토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전에 민원인들에게 그렇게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연금은 자동 정지가 아닙니다. 사망신고가 꼭 먼저 들어와야 법적 처리가 됩니다. 그 말을 하던 사람이 이제는 내 아내의 연금 앞에서 신청서를 들고 고개를 숙이고 있더군요. 그날 이후 나는 주위 어르신들에게 꼭 말합니다. 가족이 세상을 떠나면 장례만 치르지 말고 연금부터 확인하십시오. 그게 말 한마디처럼 쉬운 일은 아니지만 누군가는 그 절차를 밟아야 남은 가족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내가 떠난 자리, 텅 빈 집 안엔 여전히 그녀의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시스템에선 그녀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내가 떠나고 집안일이란 걸 내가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밥하는 법, 세탁기 돌리는 법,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가 관리하던 돈의 흐름을 확인하는 법까지 말이죠. 아내 명의 통장에는 생활비가 들어 있었고 전기세, 수도세, 약국 자동이체까지 모두 그 계좌에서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례가 끝나자마자 가까운 은행 지점을 찾았습니다. 통장을 정리하고 자동이체를 끊고 남은 잔액도 파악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창구에 앉아 직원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 아내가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통장으로 생활비를 썼는데 잔액을 확인하고 싶어서요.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잠시 컴퓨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인 명의의 계좌는 사망신고가 접수되는 순간부터 자동 동결됩니다. 잔액 확인도 출금도 불가합니다. 그 순간 나는 두 번째 이별을 경험했습니다. 사람으로서의 아내와 한 번 이별했고 돈으로서의 아내와 또 한 번 이별한 셈이었죠. 나는 물었습니다. 제가 남편인데 잔액만 확인할 수는 없나요? 직원은 정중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배우자이셔도 불가능합니다. 상속 절차에 따라 유족 대표자 자격을 입증하고 모든 상속인 동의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이제 아내는 나의 사람이 아니라 법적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을요. 그날 저녁 아내 통장에서 자동이체로 나가던 카드값 알림이 휴대폰에 떴습니다. 죽은 사람의 이름으로 아직도 카드가 긁히고 있었습니다. 얼른 막아야겠다는 생각에 카드사와 통신사에도 연락했지만 대부분의 답변은 같았습니다. 사망신고가 들어가면 자동 정지됩니다. 하지만 일부 결제는 그 전까지는 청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나는 전기세, 가스요금, 신용카드, 정수기 렌탈까지 모두 확인하고 전화해가며 하나하나 해지를 요청했죠. 슬픔은 아직도 집안에 가득한데 행정은 벌써 사망 후 처리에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그날 내가 배운 교훈은 단 하나였습니다. 계좌는 돈이 있어도 법 없이는 손댈 수 없다. 그리고 그 법을 따라가려면 죽음을 인정하는 서류부터 시작해 잔액을 꺼내기까지 수많은 관문을 지나야 한다는 것. 이후 나는 상속 절차에 들어갔고 가족들 모두의 도장을 받아 공동명의 서류를 은행에 제출해야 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마치기까지는 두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동안 전기요금은 내 명의로 다시 신청했고 자동이체 대신 생활비는 새 통장으로 나누어 정리했습니다. 누구 하나 이런 걸 미리 알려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삼일장이 끝나고 거실 한쪽에 쌓여 있는 아내의 서류 뭉치를 다시 꺼냈습니다.
연금, 통장, 병원 영수증 사이에서 노란색 종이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보험증서였습니다. 아내가 몇 년 전 조용히 가입해 두었던 생명보험이더군요. 그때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는데 지금 보니 그게 유일한 남은 유산처럼 느껴졌습니다. 보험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내가 사망했는데 보험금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상담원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차분하고 너무도 기계적이었습니다. 수익자가 지정돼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가입 시점으로부터 이 년이 경과됐는지도 확인됩니다. 그리고 사망 원인이 보장 범위에 포함되는지 살펴야 합니다. 한마디로 보험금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아내는 가입할 때 수익자를 남편인 나로 지정해놨고 가입 기간도 사 년이 넘은 상황이었습니다. 원인도 질병사였고 특별한 조건에 해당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걸 증명하려면 또다시 서류가 필요했습니다. 사망진단서 원본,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증명서, 보험금 청구서, 내 통장사본, 그리고 병원 진료기록 요약본, 병원에 가서 진료 기록을 떼는 일 그 자체도 쉽지 않았습니다. 진료 기록은 개인정보라 사망자의 배우자라고 해도 함부로 발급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나는 아내의 위임장을 대신할 사망확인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들고 담당 의사를 찾아가야 했고 병원에서는 진료 요약문을 받아야 보험사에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류를 모두 모아 보험사에 접수했죠. 그리고 기다림이 시작됐습니다. 최대 십오 영업일 소요됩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나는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슬픔은 그날그날 덮어와도 행정은 늘 절차라는 이름으로 나를 기다리게 했습니다. 다행히 모든 조건이 충족돼 보름쯤 지나 삼백만 원 정도의 사망보험금이 입금됐습니다. 고맙고 다행스러운 일이었지만 한편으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보험을 내가 먼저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망보험은 가입돼 있어도 수익자 지정이 명확하지 않으면 형제 자매나 자식 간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금 지급이 지연되거나 아예 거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 지인은 고의성 여부 확인이라는 이유로 조사만 세 달 넘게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보험은 가입보다 청구가 더 어렵다. 그리고 누가 언제 어떻게 받을 것인가를 생전에 꼭 정리해둬야 한다. 그날 이후로 저는 자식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내 보험은 이거고 이건 너희 어머니 명의로 남은 거야. 꼭 필요하면 이 번호로 연락하면 된다. 아내가 남겨준 마지막 위로를 나는 그렇게 겨우 꺼냈을 수 있었습니다. 나는 아내와 평생을 살며 많은 걸 나눴습니다. 기쁨도 아픔도 통장도 집도 모든 것이 우리 둘의 것이었고 그중 절반은 언제나 아내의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그 몫이라는 게 그리 단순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내 명의로 된 것은 크지 않았습니다. 공동명의 아파트, 사용하던 소형 승용차 한 대, 몇 년 동안 넣었던 예금 통장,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조용하던 큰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버님, 혹시 어머님 유언장은 쓰셨던 거 없으세요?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유언장은 왜? 혹시나 해서요. 나중에 형제들끼리라도 오해가 생기면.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겐 자식이 둘 있습니다. 큰아들, 작은 딸. 두 사람 모두 효성스럽고 아내 장례도 정성껏 치러줬습니다. 하지만 상속이라는 말이 오가는 순간부터 서로의 말투가 달라지더군요. 엄마 통장에 남은 건 어차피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명확히 나눠야 되지 않을까요? 집은 공동명의인데 아버지 지분은 괜찮지만 엄마 지분은 어떻게 되는 건지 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식들이 내 아내를 이렇게 바라보는 건가? 분노보단 허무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상속 관련 상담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직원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배우자는 법정 상속순위 일 순위이지만 자녀들과 지분을 나눠야 합니다. 특별한 유언이 없는 경우 배우자 일 점 오, 자녀 각각 일의 비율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내가 남긴 집이 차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닌 지분 계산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내는 당신한테 다 맡기고 갈게요 라고 말했었는데 법은 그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비슷한 상황을 겪게 되신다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유언장은 자필 또는 공증이 있어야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상속을 원하지 않으면 상속 포기 또는 한정승인 신청을 해야 합니다. 공동명의 재산은 사망 시점 기준 평가를 통해 유산 상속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결국 자식들 모두와 상의해 상속 재산 분할 협의서를 만들고 모든 재산을 내 명의로 정리한 뒤 향후 분배에 대해 유언처럼 적어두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족 간 다툼은 막을 수 있었지만 그 과정이 아내와의 추억을 숫자로 나누는 일 같아 몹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주변 어르신들께 꼭 말씀드립니다. 재산이 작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작은 금액도 오해가 되면 가족을 멀게 만듭니다. 정리되지 않은 건 언젠가 꼭 문제를 남기더군요. 장례를 마치고 아내의 물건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세탁기 옆엔 그녀가 쓰던 고무장갑이 그대로였고 식탁 위엔 미처 정리되지 못한 영수증 뭉치가 쌓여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자동이체 명세서였습니다. 전기요금, 도시가스, 아이피티비, 정수기 렌탈, 심지어 잡지 구독까지. 그 많은 게 전부 아내 명의로 되어 있었고 그 계좌는 이미 사망신고로 인해 동결되어 있었죠. 하지만요, 놀라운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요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자동이체는 통장이 정지돼도 카드로 계속 빠져나갈 수 있고 일부 업체는 사망 사실을 통보받기 전까진 고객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내 명의 카드로 매달 이만 삼천 원씩 빠져나가던 정수기 요금은 삼 개월 뒤에야 내가 이상하다고 느껴 확인한 뒤에야 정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빠져나간 금액? 거의 칠만 원이 넘었죠. 더 황당했던 건 자동차세 고지서가 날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내 명의의 경차 한 대, 장례 끝나고 처분할 새도 없이 주차장에 세워뒀는데 고지서에는 연납 고지라는 글씨가 떡하니 찍혀 있더군요. 다시 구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이미 사망신고가 됐는데 왜 고지서가 왔습니까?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스템 연동은 자동이지만 자동차 소유권 이전은 별도 신청하셔야 합니다.
신고만으론 세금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나는 그때 또 하나를 배웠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끝이지만 그 사람이 가진 물건은 법적으로 계속 살아있다. 그래서 그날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구청에 가서 자동차 말소 신청, 통신사 찾아가 휴대폰 해지 신청, 카드사에 연락해서 정기 결제 내역 확인, 보험사, 정수기 업체, 오티티 구독까지 전부 일일이 확인. 하나라도 놓치면 죽은 사람 이름으로 요금이 계속 빠져나가고 그걸 막는 건 오롯이 남겨진 사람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소지로 날아오는 세금 고지서, 공과금 고지서, 납부 독촉장을 아무것도 모르고 방치하면 연체 이자까지 부과될 수 있다는 사실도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수첩을 하나 꺼냈습니다. 아내 명의 정리 리스트라고 제목을 붙였고 그 안에 아내 이름으로 가입되어 있던 모든 요금과 계좌, 물건들을 하나하나 적어가며 체크해 나갔습니다. 정리가 다 끝난 건 아내가 떠난 지 거의 석 달쯤 지나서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죽은 사람의 명의는 제때 정리하지 않으면 남은 사람의 통장이 줄줄 새게 만든다는 걸요. 아내가 떠나고 나서야 나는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사망신고부터 연금 정지, 은행 계좌 동결, 보험금 청구, 자동이체 정리, 상속 협의까지 그 모든 걸 울음도 못 참고 차마 옷도 제대로 못 갈아입은 채 처리해야 했습니다. 슬픔은 한참 뒤에야 내게 올 여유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장례만 잘 치르면 됐다. 하지만 그 다음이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고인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 삶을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그 과정 속에서 가장 뼈저리게 느꼈던 건 이겁니다. 살아있을 때 준비하지 않으면 죽고 나서 더 아픕니다. 아내는 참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보험 하나, 연금 하나도 차근차근 챙겨뒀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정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내가 그걸 하나하나 알아내느라 눈물보다 서류가 먼저 나왔던 겁니다. 이제 와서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했어야 할 일은 서로 살아있을 때 떠나면 이렇게 정리하자고 조용히 앉아 이야기해 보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너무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무겁다고 피하면 나중엔 감당해야 할 짐이 됩니다. 제가 직접 겪어봤기에 말씀드립니다. 가족이 세상을 떠나면 슬픔보다 먼저 행정이 시작됩니다. 그 순간을 대비하려면 살아있을 때 미리 정리해두는 게 가장 큰 사랑이 됩니다. 유언장 하나, 통장 정리 하나, 보험 수익자 지정 하나가 남은 사람을 지켜주는 마지막 선물이 됩니다. 이 영상은 제 아내를 떠나보낸 한 남편의 이야기이자 앞으로 이런 일을 마주하게 될 누군가에게 미리 알고 있으면 피할 수 있는 고생을 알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그분께도 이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준비가 한 가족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도 겪으셨던 사후 정리 경험이나 꼭 알리고 싶은 행정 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댓글 하나가 누군가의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의 인생에 진짜 도움이 되는 지식으로 전해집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두 잘 살아주시길 바랍니다.